실패해가지고 스키로 한번 도전해보고.
안녕하십니까. 시작의 땅 말타령입니다.
시작의 땅 태백이고요.
자, 말타령이 오늘은 잠깐 일탈을 해서 보드를 타러 자연설에 왔습니다.
백두대간 사냥목장에 타러 왔어요. 올라가는 것 자체가 너무
여기는 지금
힘든데 한번 타고 내려오는 것도
산양목장입니다. 아, 눈이 부셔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가 태백 시내가 보일 겁니다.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오늘 이 자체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작의 땅 태백 백두대간 산양목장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전에 스키했고
자, 자연설로 이렇게 넓은 초지에서 탈 수 있는 데는 여기 태백밖에 없을 겁니다.
오후에 밥 먹고 와서 이제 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laughs> 나연이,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 불꽃 독가님 그리고 요원님, 말타령님 같이 왔어요.
네네. 자, 저는 보드를 준비했고요.
말타령님은 보드 타러 왔는데 보드
자, 여기 우리 저기 박 대표님은 <laughs> 스키를 준비했습니다. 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서 지금 방송을 열심히 하고 올라오고 계십니다.
지금, 네, 지금 막 무릎까지 눈이 푹푹 빠지고 있어요.
보드를 들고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야, 장갑 떨어졌다.
다 올라갈라나 모르겠네요. 역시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한 사람 있으니까 장갑 떨어지는 것도 봐주네요.
네, 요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저 위에 올라갈 거예요. 저기까지 올라가서 한 번에 타고 내려올 겁니다.
보드를 메고
알프스 자연설에 산악길에서 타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산을, 여기는 리프트가 없어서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태백이 아마 그런 동네로서 대한민국에선 유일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보드와 스키. <laughs> 예, 예.
올라갈게요.
예.
힘들어요.
오, 오.
아마 두 번은 못 올라올 것 같아요.
야,
뭐 <laughs> 일어나세요 빨리. 불꽃독가님, 아까 와이파이를 끄면은 그 전화가 안 온다 하셨죠? 그래서 제가 와이파이 끄고 그 전화를 해놨는데도 전화 계속 와요.
네, 아무래도 오늘 보드를 못 탈 것 같아요.
왜 이렇죠?
<laughs> 눈이 빠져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올라와요 빨리.
네, 안녕하십니까.
도전에서 빛을 봐야지.
강혜지 회장님. 반갑습니다.
도전에서 빛을 봐야지. 포기하면 안 되죠.
네, 여기는 지금, 네, 산양목장입니다.
조세훈님 반갑습니다. 김영준님 반갑습니다. 오전에 백두대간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비료부대가 잘 안 나가서 지금 스키를 갖고 올라왔어요.
아, 힘들어.
스키를 갖고 올라와서
자, 지금 산양목장에서
도전에서 보여줘야 되겠다.
보드 한번 타려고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알프스에 가면 자연설 내 산악지대에서 스키를 타잖아요.
네.
대한민국에서 스키 탈 수 있는 데가 몇 시간 되겠어요.
아, 너무 힘들어.
자연설에서 탈 수 있는 스키 태백이 얼마나 좋은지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내년에는 제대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 우리 말타령님 같이 왔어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올라가야죠.
내년에 그래서
올라가서 보트 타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라갈게요.
네, 회장님도 한번 오세요. <laughs> 너무 재밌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저 위에 벌써 올라가 있어요.
자, 태백 시내가 네, 한눈에 보입니다.
아, 근데 너무 똑바로 못 올라올 것 같아요. 이게 왜 스키부츠를 신으면 좀 힘들잖아요.
네, 저희 승마장도 보일 텐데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이 잘 안 움직이니까.
네, 저쪽에 저희 승마장 텐트만 보이네요.
풍광이 진짜 이뻐요. 오전에도 느꼈지만 이 해 넘어갈 때의 풍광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기
더 멋있.
그러니까 계속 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임무를 완수하려면 끝까지 올라가야 되겠죠. 말타령님 못 갈 것 같으시더니 잘 올라가요.
아!
있으면 완주를 해야지.
아이고.
사령님 보드 실력이 완전 선수급이라고 저한테 자랑을 엄청 하셨거든요.
예, 상당히 장비 있으시면 <laughs> 눈이 너무 깊어서 또 빠졌습니다. 얼어 있는 데는 괜찮은데 얼은 게 쑥 들어가면 네, 무릎 밑에까지 내려갑니다.
김기현님 반갑습니다. 산양목장에 스키 타러 왔어요. 여기는 스키장이 아니고요.
그때 눈이 너무 깊어서 보드 타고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스키장에서 그런 자연설에서 산악스키를 한번 타볼까 싶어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이고, 조금 쉬었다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곳은 태백에 있는 시내간 산양목장입니다.
네. 그러게 말이에요. 올라가다가 지쳐서 내려갈 수 있어요.
이꽃독사님,
또, 자, 임무를 <laughs> 완성하기 위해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멋있어요. 실루엣이.
태백 시내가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산양목장에 오시면 태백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네, 멋진 설국이죠. 네.
아이고, 두 번은 못 올라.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정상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근데 눈이 너무 깊어가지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무릎으로 기어가고 있어요. 다리가 너무 빠졌어.
오, 위에서 보면 경사가 장난이 아니야. 이거 한 중상급 정도 되겠는데.
네, 요원님 말씀대로 내려가기 전에 지쳐가지고 자, 다시 일어났습니다.
작가님,
자, 이제 어느덧 정상에 올라왔고요. 자, 제 뒤로 보이는 오토 스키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오토 스키장 리프트가 있고요. 여기 박 대표 말에 넘어가가지고 이거 보드 타다가 오늘 돌아가시겠는데 잘못하면. 아이고 힘들어. 아, 말이나 타야 되는데 무슨 보드야. 다음에는 말 타고 여기를 정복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근데 눈이 너무 깊어서 보드가 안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일단 장비를 착용해야 되니까 셀카봉을 조금 정지를 시키겠습니다.
둘러볼 것 같네요.
네. 자, 보이시나요? 아휴. 이제 보드들을 착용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그죠? 저는 말이나 타야 되겠죠.
한 번밖에 못할 것 같아. 내 바이킹 말을 정신 슬리퍼. 오, 장난이 아니.
야, 같이 내려가야지.
와서 그런지 큰일인데. 아, 그렇죠. 꼬불썰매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꼬불썰매가 잘 내려가고, 점프대는 눈이 앞쪽에 파묻혀서 돌아가니까 오히려 우리 말타령이 저 나오고 있어요, 그쪽에?
안 나와. 그냥 세워놨어.
예.
자, 이제 장비를 보시다시피 보드를 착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자, 보이시죠? 근데 보드가 잘 안 보이네. 자, 국내 최초 자연 설을 타보겠습니다. 네. <laughs> 내려가면 네.
제가 산양목장 자연 덮여있는 목장을 소개해.
이 경사가 너무 세서 정지를 못하면 태백까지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어나 보겠습니다.
그때도 안
야, 못 일어나. <laughs>
일어나시죠.
일어날 수가 없어.
우리 말타령이 대한민국 최초로 태백에서 산악 하시는 분입니다.
자, 대한민국 여러분, 자, 일어나게 성공했습니다. 자, 보드 찍어봐. 자, 자, 오, 오, 오.
넘어질 수도 있어요.
야, 절로 가면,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나오는
어디, 아, 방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먼저 내려가.
<laughs> 형님 먼저 내려가서 아무래도 나는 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어려.
이게 넘어지니까 더 심해.
스키도 안 내려가. 스키는 박혔어.
야, 일단은 받아놓을게요.
다시. 자, 내려가 볼게.
자, 우리 만선형님 도전!
자, 도전! 자, 카메라가 어떻게 될지. 자. 오, 잠깐만요. 눈이 너무 빠져서. 눈이 깊어서 보드가 정지했습니다.
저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현철이 대표 어디 갔어?
우와!
네. 자, 저기 박 대표 보이시죠? 네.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셀카봉이 자꾸 휘어져요.
눈이 깊어가지고 잘 안 내려가요.
흔들리니까.
자, 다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넘어지지 않고 내려놓고 있습니다.
자, 이거 셀카봉 들고
아, 이게 문제네요.
자, 호, 호.
팔이 안 빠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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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네, 지금, 아이고, 넘어졌습니다.
스키가 안 빠져.
아이고. 아이, 아, 이거 뒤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야, 너 내려오냐?
내려가고 있어요.
어떻게?
스키가
이거 뒤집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뒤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돌리질 못하네. 눈이 빠졌어. <laughs> 자, 우리, 자, 박 대표. <laughs> 보이시죠? 네, 넘어져. 스키가 완전 분리됐어요. 안 다쳤어? 자, 일어납니다. 뭐야, 이거. 내려가야 되겠다. 우와, 갑니다. 눈이 너무 깊어. 자, 네, 자세를 잡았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설정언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자, 내려오다 넘어졌습니다. 네. 자, 아이고, 자, 일어설 수가 없어요. 자, 네. 어이차. 아이고. 자, 일단은 여기 <laughs> 내려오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아이고, 자, 네, 여기 양치기 목장 보이시죠? 네. 자, 안녕하십니까, 김수정님. 자, 이제 지금 저기 설원 위에 있는 표 내려오는 걸 한번 찍어 드릴게요. 눈이 너무 부셔서. 자, 한번 자. <laughs> 네, 박 대표, 네, 멋지게 넘어졌습니다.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자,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네. 자, 지금 여기는 태백의 산양목장, 네, 자연 설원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너무 힘들어요. 자, 일단은 제가 종료를 하고 좀 이따가 다시 한번 계속 이어서 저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박연철 대표가 넘어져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